지금 이 구간 누가 하고 있는 거지? 아... 위티 몇 점이야? 위티 저격이 날까? 점수 딱 맞을 것 같은데?
동민이 hi. 야, 나 사천삼백.
음.
슉맨 지훈 같은 팀 되고 나 상대로 만나면 한번 보고 싶다. 어, 제발 해줘. 동민아 부탁할게. 와, 근데 요즘 나 존나 잘한다 진짜.
킬 엠브이피 몇이야? 킬 엠브이피, 킬 엠브이피 몇이냐고.
올 일부터
사백팔 판에 킬 엠브이피 팔십팔.
킬엠브이피 팔십팔, 미션 백구십이.
와, 미션 엠브이피. 와, 미션 백구십이 존나 역겹다. 와, 미션 백구십이가 어떻게 나와? 여기도 끝나면 뭔가 딱 돌리면 딱 바로 잡힐 거 아니야? 이렇게?
아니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많아.
아니 왜 안 잡히냐고. 형들아이. 슛거리 뭐냐 저거.
어, hi hi.
물방 질렀어, 물방 질렀다. 하나 더. 하나 더 필! 아, 앉아, 이걸?
클클클. 형들 광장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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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형, 물방 필이다. 공장 클이야.
야, 물방. 시내빵 같다, 시내빵.
형 앉아줄게. 이거 그거 상자 앉아줄게. 기다려봐. 와봐봐. 아, 형 앞에 써있다. 기다려봐.
아,
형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폭 갈게. 끝에 끝. 아, 형.
아, 뭐야.
아니 형.
아이고.
아니, 나 도끼 맞았어, 나.
아, 이거 사람만 있지 근데.
우리도 다 따볼까, 한번?
개오바. 아니 삼 대 영 오바인데 진짜. 따보자.
아, 우리도 다 따보자.
센땅 센땅.
나이스. 우리 광장 너무 많아.
하나 더. 센땅.
나이스. 가자, 여기 광장 갑시다.
아, 어,
얘네 지금 얘네 지금 이 새끼들 우리 하...
화장포 화장포.
만만하게 보고 나온다 얘들아. 삼 대 영이라서.
시간 먹었어.
가만히 좀 손 줘봐.
어디로 몰라?
어디야?
얘 적배 아니야? 적배 조심. 적배. 강장 디씨 조심해 형들.
정영재 치즈 가방.
설 한 명 해보지 일단.
보는 중.
에이 설대, 에이 설대, 에이 설대, 에이 설대.
에이, 절대라고?
A가 어디였지?
에이 설대,
나이스 나이스.
여섯 대 안에.
따보자 따보자 따보자.
포, 화장포.
아, 나 피.
아, 쌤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아, 정자.
쌤 왼쪽 위에. 나이스, 쌤 다운이다.
승민이 파이팅 해주세요 동민이 형.
아, 호랭님 감사합니다. 승민이 승민이 파이팅 하지마. 사운드 형 사운드 센 사운드 뒤에 온다.
음, 음. 나이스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에이, 하나 없다? 하나 더 있나?
뒤에 먹혔거든 형.
아, 온다, 또 사운드.
형, 형 건들고. 아, 타이밍 봐. 아, 진짜.
아, 나, 나,
어, 어. 나이스 다운.
깎아줘 씨.
아, 나, 나이스.
나이스.
나 피일이거든 형. 그냥 뒤에만 째보 뒤에만 째게 뒤에만 째게.
얘, 얘 광장이었거든. 나 죽었을 때. 아, 아까 전에.
나, 나, 나 가볼게 그냥. 아, 여기 나 앞에 앞에.
아, 아, 내가 내가.
아, 뭐, 뭐, 나이스.
나이스. 아, 다행이다.
와, 진짜 좆될 뻔했다, 와.
아, 나이스. 잘했다 잘했다.
네?
야, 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 천천히 형들 이제 천천히 해봐. 폭 여기 폭 조심, 폭 조심해. 여기 폭 조심해라고 얘들아.
아, 오케이.
뒤치기 스나가 봐줘. 스나가 뒤치기 봐주지 이거.
아, 아 상방 스나야.
아, 쳐다봐, 쳐다봐.
아, 여기, 여기.
상방.
아, 지나갈라 했는데.
기다려봐. 내가 지나갈게, 내가 지나갈게. 기다려봐. 야, 나, 나왔다, 나왔다. 필, 나.
아, 쌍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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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나 그냥
쏘았다, 쏘았다.
비었어, 비었어, 쓸 없어. 쓸 없어, 쓸 없어.
아, 피, 낚시, 공, 낚시. 공댕 낚시, 쌍문 낚시, 쌍문 낚시, 쌍문 낚시.
형 천천히 해. 총알, 나 총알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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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쌍문 낚시 있어.
둘, 여기 둘이야, 여기 둘이야. 여기 라스트 둘, 라스트 여기 형 둘이야. 형 머리 까야 돼 이거. 나이스, 아 다행이다.
나이스.
아, 아,
아, 여기까지 왔다, 여기까지 왔다.
아, 야, 캐리했다, 캐리했어.
나이스.
아.
주세요, 다 주세요.
샘포 날라와, 이거.
아, 생방송님 감사합니다.
형 사랑해.
야, 센 다필!
어, 화살표 맞은 거 없어.
야, 센 다필 얘들아. 형도 이거 필 진짜 많거든? 이거 그냥 B 나갈래 그냥 진짜로? 나가 형, 나가 나가자 그냥.
아, 방원이야, 좀.
이거 시원하게 나가자. 시원하게 나가자. 하나 둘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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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,
필 필 필 필 필 필 필 필. 야, 나와 나와.
아, 계속.
나이스. 필 많아 얘들아. 필 많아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여기 있다.
피육박, 피육박.
야, 십육 박도 하나 다운, 하나 더.
하나 따 하나 따.
아, 하나, 하나, 오른쪽, 오른쪽으로 나간다, 오른쪽.
형 서, 설해봐 형 설해봐 형 설해봐 형 설해봐 형 설해봐.
어, 서리, 서리, 서리.
팍 다운해, 팍 다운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, 나 필이다.
어 설해.
네, 적배 하나 있어, 적배 하나.
센쇼 센쇼 하나. 센쇼 둘 하나 더 하나 더. 센쇼 하나 더. 센쇼 하나 센쇼 하나 더 센쇼 하나 더.
나이스. 하나 더, 센터, 센터, 센터. 센터, 센터, 센터.
이게 나야.
아, 아,
수고했다 얘들아. 나이스.
아, 진짜 좆된다.
비티는 못하는 플레이. 형 안 잡혔지?
야, 근데 너 화콜 블루 때 너무 아쉽다, 동민아.
어쩌라고?
좀 알려줄까?
어 알려줘. 만났어 적으로.
어? 그래?
어 막 이티 형 잡혔어?
어, 잡혔다, 잡혔다.
맞아. 아 맵 제발 좀.
상대로 뽀뽀다, 개새끼야.
아
대두, 대두 탈모 새끼야.
박채 외계인 새끼야. 넌 뒤졌다 너. 와 빨 크포에다 적팀 넌 뒤졌다 진짜. 와.
이 스나.
이돌,
이쪽 필이야.
B 가자 형들. B 가자. B 열어줄게 그냥. B 가자 이거. B 필이래.
오빠 스나였어, 형. 오빠기 스나였어.
쇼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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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빵 쇼빵 오빵 쇼빵. 오빵 있어 형도. 오빵 있어 오빵 있어 오빵 있어 오빵 있어 오빵 있어 오빵 있어 오빵 있어.
필다운, 필다운. 어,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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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똑같다. 오케이, 오빠기.
포 까서 포 까서 밀어 밀어. 밀자 밀자 쭉 밀자.
네. 너무 잘하지. 집까지.
집대.
적배.
와.
저거.
세컨 들고 있네.
아, 개구멍도 다 샷이다.
아, 이 새끼들 다 샷건해.
칠십.
집이 샀다 집이 샀다.
와.
네, 쓰나 없어, 쓰나 없어.
B 가야 될 것 같은데 영희야 이거?
대학교.
제 삼
슈빵 슈빵 나
일초빵
우리 삐개고 땐
A 입구 둘이었어.
야, 조금만 있자 이거.
삐개고.
A 계단, 계단, 계단.
이거
낙하.
이거 삐, 삐롱들, 삐롱들.
까만들, 까만들. 하나 더.
어, 이게 반샷이야.
어, 네. 이거 혼자 다 해. 복피 연결. 안 되겠다. 나 스나든다. 땡간다.
피롱수 해줄게.
아, 개방 아직도 있었는데, 이 새끼.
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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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그 다음에,
사방, 사방 낙하. 폭 맞았다.
중깨? 중깨 라플.
어우.
라플 그대로.
삐롱 샷건.
일단, 하나 더, 중깨.
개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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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설. 개설, 얘 개설.
깨? 다 끝난, 편했어.
어, 개설. 나이스.
나이스. 위티 형 얼굴 한번 볼까?
와, 이거. 와, 이게 식맨이다.
<laughs> 이 형, 저 형 주둥이 존나 나왔어 얘들아. 입 털자.
어, 어떻게. 어떻게, 어떻게.
주둥이 지금 이빨이 나왔어 지금. 이 지금 얼굴 얼굴 이래 지금.
<laughs>
아 이걸? 이발 살짝 살짝 살짝. 와 타이밍 봐. 죽될 뻔.
형, 또.
하나 반샷이야 형들. 제 영어 김민
아, 반, 아, 쟤한테
내 개방 보러 갈게.
에이구 에이구 반샷.
계단.
필 다 다운, 필 다 다운. 에롱 클리어 형들.
삐개고, 삐개고 낙하했어.
에롱 클리어, 에롱 클리어.
얘 삐조심.
에롱 클리어. 삐 조심해 형들 이거.
아, 삐개고, 필. 아, 헤, 헤드만 뜨네.
어, 비 들어와 있어, 비 들어와 있어. 다 하다. 아, 하나 더. 아!
삐 안에.
피살 때, 피살 때, 피살 때.
얘 반샷이야.
지티, 지티야, 지티.
피살 때 이미 들어와 있었어. 반샷.
아비.
아 이 타이밍 봐라.
어?
아.
어, 이거 존나 잘 쳐.
어, 이게 헤드.
베란다 패스. 베란다 패스 있어요 형들. 에롱 하나 더, 에롱 하나 더. 나이스!
나이스.
고생했어. 디코 늦게 키시네요 위티님.
아니, 야, 이건, 이건 팀 차이 아니냐, 이건 진짜 인간적으로.
도, 지훈이 기다릴까요?
You're a superhero.